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십계명의 여덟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현대사회의 모든 나라의 법이 도둑질의 죄에 대해서 강력하게 규제하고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보다 포괄적인 의미로서 드러나지 않는 간접적인 도둑질에 대해서는 거의 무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생산자가 불량품을 만들어 판매하거나 허위로 과장 광고를 하고 또는 고용주가 계약을 악용하여 고용인에게 불이익을 주는 일 등도 모두 간접적인 도둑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소유가 아닌 것을 부당한 방법으로 자기 것으로 만드는 모든 행동이 이 범위 안에 속하는 도둑질인 것입니다. 그러면 소유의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산주의 국가를 제외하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나라들은 개인 재산의 소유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의 소유권은 자신이 땀 흘린 노력의 대가로 얻은 것이거나 상속받았거나 아니면 증여받은 재산이 개인에게 소유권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재산의 소유권은 법률로 명시되어 있지만 그 근원적인 개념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간의 삶의 기본으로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즉 재산은 노동의 산물인데 노동은 인간 생존의 수단으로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노동과 함께 그 소산물의 소유를 주셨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며 이로 미루어 볼 때 재산의 소유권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위임하신 개인의 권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도둑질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 원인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내적 원인이 있는데 사람의 마음 속에 남의 것을 훔치게 하는 충동이 일어나게 하는 그런 요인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불신앙으로 인한 도둑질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우리에게 먹고 입고 마실 것에 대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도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하나님께서 하물며 그들보다 더 귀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공급하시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믿지 못함으로 자신을 의지하기 때문에 도둑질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의 하나님께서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만물의 주권자이심을 믿기만 하면 염려에 의한 도둑질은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충동을 일으키는 또 하나는 탐욕으로 말미암은 도둑질이 있습니다. 더 좋은 것을 갖고 싶어하는 것은 사람들의 공통적인 마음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분수를 넘어서 허영에 사로잡힌 마음은 욕망과 탐욕으로 가득 차 도둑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외적 원인이 있습니다. 외적 원인에는 타인에 의한 것과 사탄에 의한 것이 있습니다. 타인에 의한 것이란 세계가 날이 갈수록 약육강식의 지배 원칙에 의해서 이어져 간다는 너무나 불행한 일이 있지요. 이러한 원칙이 힘이 강한 자가 약한 자의 힘을 돕지 못하고 자기 힘을 이용하여 약한 자를 도둑으로 만드는 그런 하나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탄에게 지배된 도둑질이 있습니다. 사탄은 인간의 마음을 지배하게 될 때에 우리는 성경의 예를 보니까 가룟 유다와 같이 주님을 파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사탄은 자기의 소유가 아닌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여 지배하려는 가장 큰 우두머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법적으로는 무죄한 것이 될 수 있지만 내 외적으로 또는 사탄의 지배로 인해 타인의 소유를 나의 것으로 탈취하려는 일련의 행동은 모두 도둑질임을 알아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구계명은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진실하게 쓰여지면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가져오게 되지만 진실하지 못한 말은 그 말로 인해서 사회와 나라 전체가 큰 해악을 끼치는 그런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말은 우리 마음속으로부터 나오지만 그 마음의 통제를 벗어나 스스로의 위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말이 모두의 유익이 되기 위해서는 말에 실수가 없도록 입에 재갈을 물려 조심해야 합니다. 진실과 거짓말이 공존합니다. 같은 사안을 가지고 이야기하면서도 상반된 의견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분명 어느 한쪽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실과 거짓말이 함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진실이라고 하는 말은 사실과 일치하는, 즉 모든 것을 실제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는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진실은 모든 사물을 자체의 본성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본질적인 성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실 이외에 그 어떠한 존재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진실은 우리가 생각하면 할수록 숭고한 위임을 그 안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홉 번째 계명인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계명 역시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도 꼭 지켜야 하는 중요한 율법인 것입니다. 반대로 거짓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남을 속이려는 의도를 가지고 진실이 아닌 것을 고의로 꾸미는 것을 말합니다. 거짓말을 몇 가지 유형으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남을 웃기기 위해서 잠시 동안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서 농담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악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악의가 없다고 해서 거짓이 진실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자신의 이해관계와 관계없이 이웃의 이익과 편의를 위해서 거짓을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선을 추구하는 모든 행위는 진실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거짓말은 너무 쉽게 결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웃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죄가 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그것 또한 어디까지나 거짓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의 육체와 영혼에 사악하고 해를 가져다주는 거짓말이 있습니다.
이런 거짓말은 자기의 작은 이익 때문에 이웃의 생명까지도 해야 하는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요컨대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진실성이 없다는 말입니다. 진실해야 할 본성이 진실하지 못하다는 것은 이미 거짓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실은 항상 진실 그대로 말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외면하고 거짓 증거로 맹세하고 그것으로 나타나게 된다면 그 거짓 증거하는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를 동조하는 자들에게도 그보다 큰 불행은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세상의 법들은 사람의 법에 저촉되는 죄를 가르쳐주고 그 죄를 범했을 때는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할 뿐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의 법이 할 수 있는 일은 인간의 행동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키고 그 행동의 결과만을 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세상의 법으로 인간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탐욕을 통제한다는 것은 하늘의 뜬 구름을 잡는 것과 같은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십 계명의 말씀들 중에서도 열 번째 계명은 눈으로 볼 수 있는 외적인 행위만을 제한하고 마음속에 있는 것을 통제하지 못하는 세상의 법의 차원을 넘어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인간의 생각과 행동을 제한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믿음으로 양육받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이기에 성도들의 나라는 한없이 정결하고 고귀한 나라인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탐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탐욕은 인간의 마음속에 소유하고 싶은 강한 충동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욕구를 말합니다. 이러한 소유의 강한 욕구는 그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것이 의로운 욕구인지 아니면 죄악의 욕구인지가 구분됩니다. 다시 말해서 욕구의 대상에 따라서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해로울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열 번째 계명에서 규정하고 있는 탐욕의 대상은 특정한 몇 가지를 대상을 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물질적 관계의 대상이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제육 계명이나 팔 계명에서 언급된 실제적인 문제들을 표현한 계명과 같은 것입니다. 살인의 동기나 도둑질의 동기가 물질적 욕구의 충동에 의해서 이루어질 때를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웃의 집이나 소나 낙이나 이웃의 소유에 대하여 부질없는 탐욕은 곧 죄라는 사실에서 밝혀주고 있는 것은 오직 스스로의 노력만이 참된 노동의 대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율법의 오묘함인 것입니다. 둘째로 인간관계의 대상이 있습니다. 이웃의 아내나 그 남종이나 여종을 탐낸다는 것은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대 사회에서 여자나 종의 위치는 당시의 환경 조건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즉, 종들은 주인의 재산의 일부로 간주되어 매매의 대상이 되었고, 한 사람의 아내인 여자는 정복자와 피정복자 사이에서 정복자 임의대로 처분되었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살펴본 계명들은 우리에게 도덕적 바른 마음가짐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에서 예수님은 마음속으로 범하는 죄를 그 기준으로 삼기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준은 세상의 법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십계명을 뿌리로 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마음에서 솟아나는 욕심과 악한 생각을 버리고 진실된 마음으로 말씀을 실천하고자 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아멘.